자, 형 인사 한번 해주세요.
음.
그 카메라 이렇게 거의 핸드폰으로 이렇게 얼굴을,
블랙컴뱃 그 대신 보려고.
네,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십니까. <laughs> 코리안 갱스터 박원식 해설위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아니, 사실 시작했네.
아, 이제 아예 그걸로 갈 거예요? 네, 이거 형 편집 안 하고 올릴 거예요. 잘하세요. 아무튼 그 해설 데뷔 축하드리고요. 아, 생각보다 굉장히 잘했다.
역시 다르다 했제.
네.
자, 대진이 그럼 이제 여기에 이글 대 잉크, 잉카.
잉카, 잉카랑 이글 선수랑 붙는데, 아, 무패 파이터 간의 경기입니다.
음, 어, 구승 영패. 어, 어.
경기 스타일이 지금 잘 모르잖아요. 관상으로 한번 가죠, 그냥.
관상으로는 이글이 훨씬 더 세 보이는데.
그런데 저는 오히려 여기서 한번 역발상을 가는 거죠. 수염이 있고 다게스탄 느낌인데 잉카가 있을 것 같아요. 간결하잖아요. 임팩트 잉카.
아우카도 있어? 혹시?
있어요. 아웃카.
아우카?
네.
잉카 동생은 아우카?
진짜 영포티 개그예요.
말 없이 무책임하게 하지 마라.
아, 아 재밌겠다.
자, 다음 경기. 스컬 대 봉화비스트.
이제 봉화비스트 아니죠?
아니, 나한테는 봉화비스트야.
아, 그래요?
봉비. 자, 스컬 십육 전 사 패, 십육 승 사 패, 봉비 십오 승 십 패 일 무.
오, 탑독은 뭐 누가 봐도 스컬이긴 하죠. 네, 스컬이긴 한데, 아,
스컬이 싸우는 걸 본 적이 있어?
이쪽 중, 뛰었잖아요.
언제?
블랙컴뱃 십오에서 계체 실패 오지게 하고서 못 이겼어요.
아, 넘버링에서? 아, 개체 실패하고 누구 이겼지? 개체 실패하고 못 이겼어?
네, 계체 실패하고 졌어요.
진짜?
네.
아, 근데 뭐 밴텀의 랭킹 구 위고 이제 밴텀의 랭킹 십 위에 되어 있는데,
스컬이 진짜 완전 날카로운 미친 타격가거든요.
아, 진짜?
그래서 아마 대환이 형이 재밌게 싸울 수 있을 거긴 해요.
어, 어,
근데 이제 그 빅마우스 선수 얘기 들어보니까 그 대환이 형 턱 내구도가 미쳤다고 하더라고요.
음, 음, 아, 아, 어, 그거는 빅마우스 약했던 거 아니야?
플라잉 킥 맞고도 버텼잖아요. 그냥 모르는 거긴 한데.
어, 뭐 쥐꺼 맞으면 가야 되나?
아, 형 왜 이렇게 피곤하게 해요?
자, 어쨌든 뭐 너 누군데 그래서 여기서
아, 저는 스컬이, 머리는 스컬입니다. 근데 가슴은 대환이 형 홀리비스트 응원하겠습니다. 홀비 화이팅. 보여줘요. 홀리비스트 형도 중계 데뷔를 저랑 했거든요.
얘도 중계한 적 있나?
있어요.
어디?
킥복싱 대회였는데 저랑 같이 했습니다.
아,
아니, 형 누가 이길 것 같은데요. 스컬, 홀리비스트 하나, 둘, 셋.
그래도 뭐 나는 한국 사람이니까 홀비 할게 그냥.
네, 아유, 츤데레야.
안 될 거 아는데 그냥 홀비 할게.
네, 홀비,
나라, 나라도. 자, 다음은 피니셔 대 히트맨.
히트맨,
사 승 이 패 대 오 승 이 패 일 무.
음,
페더급 랭킹 십팔 위 대 페더급 랭킹 십일 위.
일 위 맞아.
어.
뭐 당연히 탑독은 히트맨이죠.
히트맨. 음. 음.
히트맨인데, 근데 형 어차피 잘 모르죠, 이 둘 지금.
음. 음. 알아가려고, 씨.
음, 히트맨 선수가 탑독인 것 같습니다. 네.
자, 여기는 이제 사무라이 대 방탄.
아, 방탄.
미들급 랭킹 삼 위의 사무라이가 웰터급으로 내려왔나 보네.
맞아요.
방탄이 웰터급 랭킹 십이 위에 있고, 사무라이는 벌써 한 두 번의 경기를 보여줬지 않나?
음,
타격가.
한, 한 번, 아무튼 한 번은 무조건 뛰었고, 아, 지금, 저,
음, 타, 타격가잖아, 맞지? 방탄도 타격가거든.
누구 보세요, 근데?
사무라이가 좀 더 우세하지만
음, 근데 이제 체급을 내려서 왔다라는 점.
또 싸우는 거라 방탄이 전 경기를 엄청 잘했어. 브라질 잡았잖아, 타격으로.
음, 음,
그래서 그 기세를 틈타서 방탄이 한 번 더 좋은 모습 보이지 않을까.
음.
전 팀메이트, 어, 전 직장 동료이기도 하고 방탄승을 보겠습니다.
전 직장 동료. 음, 음, 음. 아, 방탄 김민석 선수의 승리.
음.
저는 사실 뭐 탑독은 사무라이 선수라고 생각을 하는데 체급을 내려서 어떤 경기를 보여줄지가 또 변수고, 그리고 방탄 선수는 이제 본 체급에서 최근에 또 경기력이나 흐름이 좋았기 때문에 누가 이길지 모르겠는데 판정할 것 같습니다.
음. 음.
저는.
아니 씨발, 승부 예측을 해서 보면 승자를 정하라니까.
그게, 그게 승부 예측이죠.
승자를 정하라고.
승자 예측이 아니잖아요. 승부 예측이잖아요.
승부 예측의 승자까지가 나와야지. 무승부가 나와 판정으로 가서
사무라이 선수를 방탄 선수가 이겼으면 좋겠습니다.
이겼으면 좋겠습니다 말고 이길 것이다 라고 해줘.
아, 사무라이가 이길 것 같긴 해요. 근데 방탄 선수가 이겼으면 좋겠어요. 됐죠?
어, 메인 이벤트가 뭐지?
아, 헌츠맨이랑 레오파드랑 결국엔 붙습니다.
에, 레오파드 헌츠맨. 음.
원래는 블랙컴뱃 십오 대회 대진이었는데 그때 헌츠맨이 이제 부상으로 그것을 뺐죠.
음, 그게 뭐 헌츠맨 비, 뭐 비자, 어, 이들의 승자가 이제 노블레스랑 붙는 게 확정이 돼 있습니다.
네, 헌츠맨, 레오파드 승자가 노블레스와 경기를 하게 될 거고, 만약에 야차가 재계약을 안 하게 되면은 공석이니까, 그쵸.
아, 확정이 그 경기가 여기 승자가 그 경기 챔피언 도전을 할 수 있는 걸로 입니다.
헌츠맨 레오파드 승자가 노블레스와 경기를 해서 타이틀을 가져가고, 그리고 지금 이 순번으로 따지고 보면은 헌츠맨 레오파드, 왜요?
닥쳐라.
헌츠맨 레오파드 경기 패자가 코리안 갱스터와 붙게 되는 확률이 높아요.
씨발, 내 생각을 뭐 묻지도 않고.
왜냐하면 야차, 노블레스, 킹콩, 동백 다음에 코리안 갱스터인데, 사실 동백 선수는 지금 건강상의 이유로 잠시 한 발 물러나 있는 상태고, 킹콩 선수는 노블레스와 한 차례 해서 경기에 패배를 했기 때문에 사실상 명분이 있는 쪽은 코리안 갱스터고, 코리안 갱스터가 지금 경기를 또 야차 경기 이후에 뛰지 않았기 때문에 이제 복귀전을 해야 되고, 헌츠맨과 레오파드 경기 패자와 코리안 갱스터가 붙을 가능성이 굉장히 농후하다.
형은 언더그라운드의 일 위인 거 알아?
와
챔피언이 검정인 거 알아? 언더그라운드를 할 수 있는 거잖아.
자신 없어요? 레오파드랑 헌츠맨?
둘 다 오라 그래. 한꺼번에.
둘 다 어떻게 오라 그래요? 이 대 일인데.
안 될 거 아니까 안 오라 하는 거지, 새끼야.
아, 아, 예, 예. 레오파드 헌츠맨 승부 예측해야죠.
그래서 뭐, 그래서 너 지금 뭐 승, 승, 승부에 지금 뭔데, 그래서?
저는 이렇게 봐요. 실제로 레오파드랑 헌츠맨이 그 대면하는 순간에 봤는데 확실히 레오파드가 더 노련한 섹시한 중년의 느낌이고, 그리고 헌츠맨은 이제 막 좀 불타오르는 좀 그런 느낌이에요.
음. 음.
좀 잘 긁히는? 그래서 헌츠맨이 경기에서 흥분하면 동요하면은 레오파드한테 먹히는 거고, 근데 헌츠맨이 좀 침착하게 잘 풀어나간다 하면은 레오파드 상대로 승산이 충분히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니, 그래서, 씨발, 뭐, 그렇게 따지면 뭐, 하나 그냥 고르라고.
아, 모르겠어요. 뭐 몰라요?
어.
아, 근데 헌츠맨 주먹이 진짜 개 큰데.
아, 이거 고르라니까. <laughs> 씨발. 장점만 자꾸 얘기하지 말고 고르라고. 주먹이 커서 이기겠다.
아, 레오파드가 top dog이라고 생각하는데 저는 헌츠맨이 이길 것 같아요.
그래, 그렇게 하라니까.
그 곰발바닥 같은 손으로.
아니, 승부에 지금 그렇게 하라니까.
아, 누가 이길 것 같은데요?
난 레오파드.
어, 레오파드.
어.
어, 이유는?
아니, 경력은 무시 못하거든.
아, 그죠, 그죠, 그죠.
이십칠 승이라는 이 숫자가 사실 말이 안 되긴 해.
맞아. 맞아, 이십칠. 저도 바꿀게요, 레오파드로.
참씨, 일관되지 못하네. 주먹 크기로 승부 정한 다음에.
그러니까, 아, 헌츠맨 할게요, 그러면. 오케이. 또 누구 있어요?
자, 그럼, 그러면 이제 메인 카드 하나, 둘, 셋, 넷, 다섯 했네.
다섯 경기예요. 아, 다 했네?
다 했네. 자, 이렇게 해서 홍캐티비의 이 블랙컴뱃 챔피언스리그 마지막 대회죠. 챔피언스리그. 어떻게 보면 뭐 챔스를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가 승부 예측을 해봤는데요. 이번 주 토요일인가요?
이번 주 토요일이죠.
자, 이번 주,
오후 네 시 시작을 알고 있습니다.
이번 주 토요일에 블랙컴뱃 마지막 챔피언스리그 다 같이 이 승부 예측과 함께 재밌게 보시길 바라면서 코리안 갱스터 박원식과 해설위원회 홍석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는 거 아니라며.
유튜브잖아요. 아, 중계처럼? 어, 이제 챔피언스리그, 다가오는 챔피언스리그 소식을 저희가 모두 전해드렸습니다. 아마 뭐 여러 가지 이유들 때문에 이번 챔피언스리그 대진 대회가 더 많은 주목을 받고 있는데, 물론 대진들이 재미있는 대진들로 꾸려져 있는 것도 물론이거니와 이 챔피언스리그 무대가 이제는 역사 속으로 사라지잖아요.
네, 맞습니다.
이제 내년부터는 블랙컵으로 대체가 되는 만큼 이 마지막 챔피언스리그 대회 많이 즐겨주시길 바라겠고, 저희가 이제 준비한 모든 소식 전해드리면서 방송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지금까지 코리안 갱스터 박원식 해설과 함께했고요. 저는 캐스터 홍석현이었습니다. 함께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아, 씨발 모르냐고 이거.
뭐요? 아, 보고 있나?
아유, 보고 있나? 마지막이라 했지?
감사합니다. 이상한 거라고 있어.
우리 이상해 유명한 건데.
끌게요.